이것도 뭐 귀신을 봤다는 얘기가 있던데.
근데 이제 연습생 때 연습실이 부족해서 회사에서 따로 지하 연습실을 대관을 해서 거기를 쓰게 해주셨어요.
응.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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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빌려줘.
근데 거기가 누가 봐도 너무 습하고 음산하고 어둡고 누가 봐도 귀신이 나올 것 같은 거예요.
응. 응, 응, 응.
약간 찝찝한 상태로 다 같이 연습을 하고 이제 제 핸드폰으로 모니터링을 하기 위해서 연습 영상을 찍는데 춤을 추고 있는데 갑자기 핸드폰이 영상이 멈춰지더니 다른 화면으로 계속 넘어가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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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노래도 갑자기 꺼지고.
핸드폰이 고장난 거 아이가?
그리고 그 연습실에서 화장실을 가려면 엘리베이터를 타고 3층으로 가야 됐었는데 이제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2명인가 3명 탔는데 10,000원이 뜨거나 아니면은 아무도 없는데 다른 층에서 멈춰서 문이 열리거나 이런 일이 있었어요.
어. 그건 사람 불러야 돼요. 그건 엘리베이터 그 기사 불러서 고쳐야지. 그건 고장난 건데. 내는 맨날 봤었어.
아, 진짜요?
귀신을. 어. 한 5년 전부터 이제 그 귀신이 안 보이는데 똑같은 귀신을 매일 봤어.
응.
마누라. 아, 진짜 그 귀신 그.
아내분.
아.